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저런 여자는 남자들이 먼저 다가갈까? 겉으로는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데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는 여자. 그런 여자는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심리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은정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남자도 모르게 빠져드는 여성들의 결정적 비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겉으론 강해 보이지만 속은 유난히 여린 남자들의 감정 구조. 그 틈을 정확히 짚는 여자만이 관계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는 당신이 몰랐던 연애 심리의 반전 키워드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찬찬히 짚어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일. 여자의 자신감 앞에 무릎 꿇는 남자들. 그냥 당했어요. 무슨 말도 못하겠더라고요. 이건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조 씨가 술자리에서 꺼낸 고백입니다. 그가 말하는 그 여자는 외모가 특별히 화려한 것도 나이가 아주 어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만 생각이 났고 만날수록 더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 바로 스스로를 믿는 당당함이었습니다. 자신의 나이, 주름, 몸매를 숨기려 들지 않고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말했죠. 이 나이에 이런 대화도 할 수 있다는 게 전 좋아요. 어색하면 안 만나면 되잖아요. 그 말에 조 씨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수동적인 여성에게 익숙했던 중년 남성들일수록 이런 자신감 있는 여성 앞에선 오히려 작아지는 자신을 느낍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성의 본능은 정복욕이 아니라 존중받고 싶다는 마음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먼저 자신을 사랑하고 있으니 남자는 그 여자를 더 궁금해지고 알고 싶어지는 거죠. 이런 여자는 흔히 말하는 적당히 튕기는 여자가 아닙니다. 욕망을 숨기지 않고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은근한 유혹을 던질 줄 압니다. 예를 들어 이런 얘기, 남자들이랑은 잘 안 하는 데라는 한마디에 남자는 이미 마음이 열려버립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이제 단순히 조건이 아닙니다. 눈빛 하나, 말투 하나에서 느껴지는 자기 확신의 기운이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남자는 그런 여자의 기세에 눌립니다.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그 기세에 안기고 싶어지죠. 그냥 당했다는 말. 사실 그건 남자가 지고 들어간 게 아니라 스스로 무장해제되고 싶은 마음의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여자가 있지 않으신가요? 이. 말없이 고수가 되는 여자의 대화 기술. 중년 남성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말 많고 조잘조잘한 여자보다 말없이 웃는 여자가 더 무섭다고. 그런 여자는 말하지 않아도 묘한 기대감을 남깁니다. 마치 속을 다 보여주지 않은 보석 같은 느낌이랄까요? 특히 이성관계에선 여자의 말보다 침묵의 기술이 훨씬 더 강한 유혹이 될 때가 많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팔 세 윤 씨는 소개팅에서 만난 여성의 한마디에 머리를 세게 맞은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윤 씨가 떠벌리는 자기 자랑을 조용히 듣다가 한참 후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런 이야기 아무한테나 하시진 않겠죠? 그 순간 윤 씨는 마치 고백이라도 받은 듯 가슴이 뛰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어떤 판단도 반응도 빠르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빛으로 미소로 그리고 때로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죠. 그게 오히려 남자 입장에선 더 설렘을 유발합니다. 이 여자는 내 말에 반응하고 있을까? 아니면 이미 관심을 끄는 걸까? 그 고민 자체가 남자의 마음을 붙잡아두는 강력한 고리로 작용합니다. 말 많은 여자는 상대의 상상력을 차단해버립니다. 하지만 말 없는 고수는 남자의 상상을 끝없이 자극하죠. 특히 중장년 남성은 여성의 말투보다 분위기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적당한 눈맞춤, 은근한 미소, 질문보다 한 박자 느린 대답. 이 모든 게 말하지 않고도 이 여자는 다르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엔 꼭 기억될 말 한마디를 남깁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다른 건 천천히 알아가요. 그 말에 남자는 확신을 갖게 되죠. 이 여자는 다 계획이 있구나. 여러분도 혹시 말보다 더 강한 침묵의 유혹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삼. 남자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은근한 신비감. 남자들은 늘 말합니다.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는 여자가 더 궁금하다고. 그 말은 결국 신비로운 여자가 오래 남는다는 뜻이죠. 중년 남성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삶의 굴곡을 많이 겪다 보니 처음부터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람보다 조금은 감추고 조금은 밀고 당기는 관계에서 더 큰 매력을 느낍니다. 대구에 사는 육십 세 장 씨는 한 여성과의 첫 만남 이후 자꾸 그 여자가 생각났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일상, 가족 이야기, 과거의 연애까지 차분히 말했지만 딱 한 가지, 지금 만나는 사람 있어요? 라는 질문엔 웃기만 했다고 합니다. 그 웃음 하나가 장 씨를 사흘밤 잠 못 들게 만들었죠. 다 말하지 않는 여자, 그 여자의 여백은 남자에게 수많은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혹시 날 떠본 걸까? 진짜 연애 중일까? 내가 궁금하지는 않을까? 이런 감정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남자의 뇌 속 도파민 시스템을 자극하는 강력한 자극입니다. 은근한 신비감은 단순히 비밀을 숨긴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말은 하되 중요한 건 직접 말하지 않는 센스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요즘은 저 혼자만의 시간이 제일 좋아요라는 말 뒤에 숨어있는 의미는 누군가가 들어오려면 그만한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무언의 기준이죠. 중년 이후의 관계는 상대의 내면을 상상하게 하는 힘이 오래갑니다. 즉 남자가 완성할 여백을 남겨두는 여자, 그런 여자는 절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그저 고요한 눈빛, 짧은 대답, 대화 중 스치듯 던지는 미소. 이 모든 것이 남자의 마음속에 강하게 각인되죠. 다 말하지 마세요. 그 여백이 남자를 더 깊이 끌어당깁니다. 사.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독립적인 삶. 그 여자는 나 없이도 완벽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보고 싶더라고요. 이 말은 오십오 세 정 씨가 오래 알고 지낸 여자에게 빠졌을 때 꺼낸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남자에게 기대지도 감정적으로 매달리지도 않았습니다. 함께 있어도 편했고 연락이 없어도 불안하게 만들지 않았죠. 대부분의 남자는 자신이 필요한 여자를 좋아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본능적으로는 자신 없이도 괜찮은 여자에게 더 강하게 끌립니다. 왜일까요? 그건 바로 그런 여자가 가진 감정의 자율성 때문입니다. 내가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내가 없어도 스스로의 삶을 잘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 앞에선 남자도 처음으로 존재의 욕망을 느끼게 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대 후반의 한 남성은 카페에서 혼자 책을 읽고 있는 여자를 삼 주째 지켜보다가 결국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단번에 연락처도 주지 않았고 다음 약속도 애매하게 넘겼죠. 그런데도 그는 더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왜냐고요? 그녀의 관심은 나보다 자신에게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장년 남성들은 점점 관계에 지치고 감정의 소모를 피하려는 경향이 많아집니다. 그럴수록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여자에게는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존경과 욕망이 함께 따라붙습니다. 이런 여자는 연애가 인생의 일부일 뿐이라는 걸 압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즐길 줄 알고 만나지 않을 땐 상대의 삶을 방해하지 않죠. 그렇다고 차갑기만 한 건 아닙니다. 필요할 땐 따뜻한 말 한마디, 피곤할 땐 오늘은 쉬세요 라는 배려까지. 그 모든 행동이 남자에겐 치명적입니다. 그런 여자를 향한 감정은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이 여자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본능으로 바뀝니다. 필요하지 않은 여자, 그런데도 자꾸 끌리는 여자. 그건 바로 독립적인 삶에서 나오는 치명적인 자유로움입니다. 오. 자존심 강한 남자도 무너지는 감성지능. 이 여잔 날 알고 있더라고요. 내가 무슨 말 할지도 미리 아는 것 같았어요. 이 말은 경기도에 사는 오십구 세 박 씨가 연애 초기에 느꼈던 감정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늘 당당하고 유머 넘치는 남자였지만 사실 누구보다 외로움을 잘 숨기는 사람이었죠. 그런 그가 무너졌던 건 어느 날 말없이 커피 한 잔을 내밀며 오늘은 아무 말 안 해도 괜찮아요라고 해준 그녀의 한마디였습니다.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이해받고 싶다는 갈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존심이 강한 중년 남성일수록 말로는 절대 표현하지 않지만 속으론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봐 주길 기다립니다. 이럴 때 여자의 감성 지능이 빛을 발합니다.
말보다 감정의 결을 먼저 읽고 표정보다 분위기를 먼저 느끼는 센스. 그게 바로 남자의 마음을 녹이는 가장 강력한 기술입니다. 대화 중에 갑자기 말이 줄어든 남자에게 지금은 그냥 듣고만 있을게요 라고 말해주는 여자. 속이 복잡할 땐 괜히 쓸데없는 얘기로 웃게 해주는 여자. 이런 여자는 남자의 방어선을 단숨에 무너뜨립니다. 남자들은 단순한 칭찬보다 자신의 약한 부분을 들키지 않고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훨씬 더 깊은 감정을 느낍니다. 특히 관계 속에서 충돌이 있을 때 여자가 지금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 기분이 힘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닌 감정 깊숙이 들어가는 열쇠가 됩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는 감정이 무딜 것 같지만 사실 그 반대입니다. 훨씬 예민해지고 훨씬 조심스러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민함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여자에게 남자는 마음을 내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여잔 다르다. 그 느낌 하나에 남자는 완전히 무장해제됩니다. 육. 남자의 본능을 깨우는 신체 존재감의 비밀. 중년의 연애는 말보다 느낌이 먼저입니다. 그 느낌은 대화나 성격보다 훨씬 먼저 신체 존재감에서 시작됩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일 세 김씨는 한 여성을 처음 만났을 때 그녀의 말보다 먼저 기억에 남은 게 있었다고 말합니다. 바로 그녀의 향기였습니다. 강하지 않고 은은한 그 향이 헤어진 뒤에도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고 하죠. 남자는 시각적인 자극에 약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중장년 남성일수록 후각, 제스처, 터치감 같은 섬세한 신체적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손끝 스치듯 닿는 우연한 접촉, 깊이 있는 눈빛 교환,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풍기는 분위기. 이 모든 것이 남자의 본능을 자극하는 자세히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이 됩니다. 경북에 사는 오십팔 세 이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여자는 내 어깨에 가볍게 손을 얹기만 했는데 이상하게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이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여자의 존재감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남자는 이런 신체적 존재감에서 내가 여자로 느껴진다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 감정은 연애 초기를 떠오르게 하고 동시에 자신이 아직 누군가에게 남자로 보인다는 자존감의 불씨를 지펴주죠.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느낌이 너무 자주 반복되면 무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고수는 항상 가까이 있는 듯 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에만 짧고 강렬하게 터치합니다. 허벅지를 가볍게 스치고 지나가는 무릎, 고개를 숙이며 흘러내리는 머리카락, 눈 마주칠 때 느껴지는 약간의 긴장감. 이 모든 것이 남자의 감각을 깨우는 신체적 대화입니다. 말보다 빠르고 표현보다 깊고 기억보다 오래 남는 유혹. 그게 바로 중년 남성의 본능을 깨우는 여자의 신체 존재감입니다.
칠. 끝까지 기억에 남는 여자는 이것이 다르다. 남자들이 시간이 지나도 잊지 못하는 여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외모가 뛰어났던 사람? 성격이 좋았던 사람? 아니요. 정말 오래도록 남는 여성은 유혹과 배려 사이에서 치명적인 균형 감각을 가진 여자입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사 세 송 씨는 이혼 후 삼 년 동안 어떤 여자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여자를 만난 뒤 스스로도 믿기 힘들 정도로 빠져버렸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한마디로 설명이 안 돼요. 유혹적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따뜻한데 거리도 느껴졌어요. 그게 너무 미치겠더라고요. 이 말은 곧 치명적 균형을 느낀 남자의 고백입니다. 너무 섹시하기만 하면 쉽게 보이고 너무 배려심 많기만 하면 친구처럼 느껴지는 법. 하지만 진짜 기억에 남는 여자는 그 사이에 줄타기를 너무 잘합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 중엔 짧은 치마를 입고 은근한 스킨십도 주지만 밤이 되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요라며 단호하게 선을 긋는 여인. 그런 여자는 남자에게 단순한 상대가 아니라 감정이 출렁이는 대상이 됩니다. 그녀는 남자를 자극하면서도 동시에 안정을 줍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다가도 그녀의 말 한마디에 다시 정신을 차리게 되죠. 이 여자 어디까지가 진심일까? 이 질문이 남자 안에서 반복될수록 그녀는 더 깊이 각인됩니다. 배려는 연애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유혹이 없으면 설렘도 사라지죠. 반대로 유혹만 있다면 그건 결국 불꽃처럼 금방 꺼집니다. 그래서 중년의 연애는 둘 사이의 중간 지점을 찾아내는 기술이 중요합니다. 그 여자는 말하지 않아도 알게 합니다. 당신과의 관계를 즐기고 있지만 절대 가볍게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그 메시지가 눈빛으로 말투로 분위기로 흘러나올 때 남자는 흔들립니다. 그리고 결국 그 여자만이 기억에 남습니다. 오래도록 그리고 깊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일곱 가지 특징, 그 모든 공통점에는 하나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여자도 관계의 주도권을 쥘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는 더 이상 남자에게 끌려가는 시대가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여자인지를 스스로 규정하고 그 정체성을 행동으로 보여줄 때 남자는 저절로 그 중심으로 끌려옵니다. 자신을 믿고 사랑하는 여성은 자연스럽게 매력을 뿜어냅니다. 그리고 그 매력은 말이나 외모보다 훨씬 더 오래 가죠. 자신감, 신비감, 감성지능, 그리고 무엇보다 삶의 중심을 잃지 않는 태도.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질 때 당신은 누군가의 기억 속에 지워지지 않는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이젠 더 이상 주저하지 마세요. 당신 안에 있는 그 특별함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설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